아유, 아쉽다.
아, 제가 그럼 남산 이 회전을 하고 하, 북이고 북에서 회전을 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은 그냥 거기 삼거리 밑에 있는 편의점에서 좀 쉬다가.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윤이라고 하고요.
와,
그리고 얼마 전 죽을 뻔했다가 이제 다시 살아서 <laughs> 돌아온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laughs> 아, 괜찮습니다. 아, 다른 사람이구나. 짠, 짠. 첫 바, 남산 첫 바퀴 약간 운동 페이스로 타고 두 번째 바퀴 살살 타려고요.
Oh, well, that that yeah, I mean, it's like it's I like I don't do one day because I'm good at that.
진짜 신기했어. You did a ride with Ara yesterday?
Yeah, yeah, yeah. Ah, yeah, 조금만요. Uh, just uh, I went and did.
Just a little?
아, 다 좋은 페이지였어요.
<laughs> 이야기하면서 <laughs> 이야기하면서 <laughs>
만족스러운 라이딩에서
구독자 라이딩 최고.
그렇죠. 아, 역시 이 정도면 <laughs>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 한 명 늘었습니다, 구독자.
비싼 집들, 비싼 집들. <laughs> 비싼 집. 가볍게 가볍게.
왜 같이 안 나왔어요? 대표님 같이 아, 요새 안
아, 저도 실제로 처음 뵙겠습니다.
근데 너무 똑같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에 알아듣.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많이들 알아보시더라고요.
초보자 다 챙겼어?
아직 안 왔어요.
은지야, 초보자 이제 챙기지 말고 가방 놔주고 중급자로 가렴. 빨리 빨리 빡세게 타렴.
아니에요.
이분 되게 열심히 타신단다.
아니야. 언니 잘 타요.
응.
바람을 막으려고.
그러니까 누가 헤이 이러길래 뭐야? 어, 라이언. <laughs> 헤이.
어, 여기서 한번 뵙고
오. 막?
북악 가는 네, 그쪽에서 한번 뵙고.
네, 북 그쪽에서 맞아요.
어,
사진 인터벌이요.
아, 맨날 샀지?
어?
맨날 샀지?
아니, 안 탔어.
거짓말하지 마.
다쳐가지고.
응?
다쳐가지고.
다쳤어? 아, 맞아. 너 심하게 다쳤지?
어, 어, 심하게 다쳐서.
봤어, 봤어, 봤어.
아. 어두워. Hi. Hi.
아, 죽어도 안 나와. 한 번 더 밟았다. 근데 진짜 아, 조금 다 들었죠.
엉덩이 들었어, 안 들었어?
안녕.
아, 안녕.
안녕하세요. 거미 새끼 한 마리 키워왔습니다. 오늘 샤방복 맞죠?
네, 샤방입니다. 초샤방. 왜냐면 내일 대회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엠티비로 왔거든.
아,
<laughs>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훌륭히 커가는 따님을 보니 흐뭇하네요. 우리 아들도 저렇게 커야 될 텐데.
근데?
<laughs> 좀 컸어요.
그쵸?
이제 아빠 아빠 하고 다녀요. 애가 어찌나 빨리 크는지.
샤워로 얼굴은 그래도 좋아지셨나요?
네네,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좀 제 주변에서 얼굴에 돈을 가장 많이 들인 사람이긴 한데 비주얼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게 <laughs> 아쉽긴 하죠.
잘생겨지신 것 같기도 하고 더.
쓰고 있어서.
아, 그래요?
벗고 있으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이고. 저게 뭐죠? 라는 느낌.
저거 뭔가요?
촬영 촬영하겠습니다. 저 밝게 찍을게요, 여러분들. 아, 저 하이바이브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자기소개.
안 찍으세요.
이름이 뭐예요?
푸푸요.
푸푸요?
네, 푸들 해서 푸푸.
유튜버 하시나요?
아, 예. 어, 지나가다가.
안녕. 지나가다가
<laughs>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하는 유튜브. 안녕. 여러분, 자전거 유튜브 하지 말고 애완동물 반려, 반려견 유튜브 하세요.
어제 자전거 배달해주고
<laughs> 몇 살이에요?
두 살, 이제 두 살 됐어요.
아, 개충기네요. 개충기.
장난 아니에요.
개충기네.
네네.
안녕.
아, 오늘 또 자전거 타요?
타긴 타요. 아, 예. 여기도 엔진 달고 싶어. <laughs> 아이고, 이쁘다. 어우, 댕댕이. 김미소님, 유씨아이 규정 위반 레버 각도 뭡니까? 안 고칩니까? 어허, 엘씨티 나가시는 분이 솔선수범해야지. <laughs> 어? 아, 최사기군요. 아주 사기를 치고 다니시는군요. 짜란. 짜란. 맨날 보신, 아, 갈비요.
아, 너무 많은데?
여기 거의 한남 만남의 광장.
평일에 혼자 가셨잖아요.
오. 이것이 바로 행복 라이딩.
행복 라이딩.
행복 라이딩.
피다 티타이. 와, 티탄.
왜 엠티비도 타?
티탄. 어.
형 다 탄다 넌?
야, 누가 브롬톤에, 누가 브롬톤에 클릭 끼고 다닙니까?
안 되겠더라고.
<laughs> 감이, 감이 뭔데?
어제 달았어. 조심히 타고.
<laughs> 어.
잘 봐.
아빠, 와, 티타입 브롬톤. 비싼 티탄톤. 야, 로드 브롬톤 엠티비 대향연. <laughs> 대향. 와, 이만 열 명 구라를 그냥 아주.
언니는 브라쟁이.
<laughs> 어, 좋았어. 좋았어.
아, 맞네.
아, 맞아. 예, 빨리 가면 빨리 끝나는데 천천히 가서 오래 걸린다고. 미소 머릿속에 빵 생각밖에 없지?
어, 빨리 빵 먹고 싶다. 아. 나 딸기 크림치즈 베이글. 딸기 크림치즈. 쟤 제일 맛있어.
아이고, 훈훈하구먼.
음.
아이고, 나도 따로 나왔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남산 메디오폰도. 북악까지 가면 그란. <laughs>
고급은 크림 베이글.
난 내년에 푸사오 대회나 나가야겠어. 거기 상금 오백만 원이래. <laughs> 예, 푸사오.
엄마 같이 갈까?
<laughs>
보다 훨씬 반응이 있는데.
어, 귀여워. 역시. 역시 버스 비판하는 사람들. 여기 이상한 사람들 있어, 이상한 사람들.
어, 뭐야, 우리 언니가
짠짠. 야,
아, 너무 예쁘다, 이 발바닥.
소금맛. 간이 적, 간이 적절하게 되어 있는 이 맛. <laughs> 엠에스지 착착 찾아 있는 이 맛을 아주 만끽하고 있구나. 야,
남산 졸라 쳐다했는데 개 힘들다 진짜. 아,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는데 땀이 하나도 안 나는데.
아니야.
야, 아저씨 어디 갔어? 우리 아저씨.
어디?
저기 제일 뒤에 있어.
컨텐츠? 여기 아리따우신 분 많으신데. 야,
야, 이거 좀 먹어봐.
라부스트 자주 타.
이거 개맛있어.
아, 맞다. 이거 봤지?
너 먹어봤어?
개맛있어.
그게 둘 다야. 두카티 안 타는데 두카티 옷 입고 있으면은 뭐지? 얘는 두카티 판가? 그리고 두카티 타는데 두카티 입으면은 얘는 진짜 진성 두카티 파구나.
이러나 저러나.
<laughs> 최대 조회수가. 안녕. 안녕. 아빠한테 가.
들어갈게요.
아이고.
아빠한테.
사람 많아가지고.
아니야?
게임 체인저?
나 이거
하나, 둘, 셋.
야.
그 잠깐만요. 지현님이 좀 더 가까이 한 번만
진짜 힘드네요.
아니, 저는 같이 물 들어야 되는데 너무 높아 여기.
힘들어요. 이렇게 찍을게요. 더 모여주세요. 얼굴 더 모여주세요. 하나, 둘, 셋.
아빠 반가웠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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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이 해주니까 막 유명한 것 같아. 유명인 되는 기분이야. <laughs>
좋아요.
베이글 엔딩. 아, 힘들어.
와우.
아, 힘들어. 자, 할게요.